이뻐.
한 거야.
오, 여기 예쁘다.
뭐.
맞아.
이 층에는 뭐 있어?
이 층에도 자리 같은데? 레몬아, 이리 와.
어디? 아, 라운지 있어.
레몬 이리 와봐. 레몬, 거기 있어봐. 기다려. 앉아. 앉아. 기다려. 너무 예쁜데?
많이 어?
따라라라따. 따라라따. 따라라따.
이거 이것도 우리 세대밖에 모른다며 이거
따라따라. 오, 여기 좋네.
어, 되게 괜찮다. 옆에 가면 매장 그런 건가?
따라주세요.
맞아, 맞아.
나 잘 안 예쁘게 돼가지고
어.
못 따를 것 같아.
아니요, 그런 거 상관없어요. 어차피 일 초 컷이라서 괜찮아요.
손이 안 이뻐서.
여기 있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유튜버거든요.
아,
유튜버에서 안 예쁘게 하셔야 돼요.
그런 거 없다고요.
그거는, 그거는,
아, 잠깐만 소리 소리 너무 떨리는데.
아, 수전증 있어서. 다 부어? 다 부어?
네, 다 먹어야죠. 어, 멋있네.
아, 진짜 웃겨 죽겠네.
음, 멋있어.
아,
그러니까 나는 약간 부한 거 좀 싫어가지고 이게 어쩔 수 없이 에스유브이는 뒤에 올라가 있잖아.
여기 좋은 거 같아.
아,
아, 그 그때 얘기해가지고.
아, 현금을 좀 뽑아야겠네, 그러면.
네.
현금을 좀.
아니 설거지랑 치우고 그거랑
어,
어, 이거 안 그래도 그 얘기 맞아 우리 얘기하려고 했잖아요. 형한테 좀 챙겨오면 안 되냐고. 샀어요. 방금 그거.
했는데.
그 그 뭐지?
부루마블.
막 조카가 못 깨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 한 삼십 분 동안 너무 어렵다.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어.
근데 놀러 오는 사람이란 말이야?
귀엽네. 컵 귀엽다. 컵. 귀엽네. 이게 뭐야? 응?
갬성.
오. 근데 우리 할 수가 응.
우리 집이 아니라.
사야 되는데 기름.
맞아.
아니 여기 와니까 우리 이거 얼마 주고 샀지?
삼만 원. 사만 원. 삼만 원이야.
그래? 우리 이거 빨리. 어 근데 오빠 여기 심지어 여기 은색 없다.
그니까.
은색이 없어 여기. 히히히.
근데 음식이
텐트를 보니 또 캠핑에 가고 싶네.
그냥 있어. 영훈아. 저 뭐야? 저 뭐야? 응?
당했지. 길 잃었다.
어, 길 잃은 거 아니야? 오빠 이제 진짜 찐이었어.
여기가 어딘데? 가보자. 뛰어봐. 오. 응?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 추워서 다들 불안하겠다.
혹은 유재석이 약간 저렇게 뒷머리 기른 거를 좀 고수하더라.
응? 아,
<laughs> 저
요즘에 좀 기르잖아.
약간 저렇게 저 머리를.
바베큐.
아니 생각보다 나는 괜찮아서 너 추우면 이거 입으라고.
아,
어때? 어머니? 그 이게 여기 생기네.
별 보여.
진짜?
응.
오, 진짜. 그러니까 어두우니까 확실히 잘 보인다.
엄청 잘 보여. 응.
별 있어?
어, 별 진짜 보여.
캠핑하면 많이 볼 수 있어.
아, 레몬. 캠핑 flirting 아니야?
<laughs>
캠핑 flirting.
나 하나 건져.
안락하다, 안락해.
희준이 형 거 다시 담아줄 거야?
뭘?
고기 옆에 있어.
응, 하얀 거 밀어놔.
음, 고기 기다려? 그치?
레몬아, 고기 기다리니?
똥 거 저거.
고기 기다리지.
응.
응.
맛있어.
응, 간장 맛있어.
음.
저녁에 맛있어.
응.
맛있지? 음.
음, 잘 먹네.
<laughs>
레몬아,
뭐.
귀여워. 금방 먹어.
기다린다, 이제 또.
하나 더 줘도 되나?
어, 돼. 언니가 주네.
뭐요? 아.
그래서 내가 다, 다 빼왔네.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걔 줘도 돼?
어, 줘도 돼.
먼저 얘기하는 거죠.
알았어? 기다리고 있어.
<laughs>
응, 엄청 잘 먹어.
아, 삼겹살
맞아, 잘 먹어.
거의 삼키는 거 아니야?
얘기했는데 항정살 거면 가운데 장난 아니에요.
맞아, 삼키는 거야.
안 씻는 거 같은데?
항정살은 거의 아, 그게 항정살 들어간 거야.
해야 돼, 레몬아.
그 된장 그거 있잖아.
응.
된장 다 작은 거에다가
어.
다른 거 없나 이거? 이런 거? 내 머리가 보석 머리 됐어.
농협에서만 파는 음료 있잖아. 사과 당근 뭐 아, 그런 거 있어.
뭔가 응 이렇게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귀여워. 달라고.
발, 발 동동.
어, 발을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귀여워.
발 동동해. 있다, 있다.
오, 올라왔어.
너 오늘 저 주기로 한 거 아니야?
어, 맞아. 왜 안 주는 거야?
음.
공원고잖아요.
동하고?
여보야, 다 먹었네.
네, 고목역 쪽에 있는.
다 먹었는데.
막,
음, 세상에.
음.
사실 덮어준 이유가 있어.
뭐야, 걱정되나?
왜 좋은 학교는 그렇고 나쁜 학교는 많이 먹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그래. 나
내가 좀 꺼내올게.
어 근데 얘 얘가 제일 나은데 아까 그 아까 그 편보다?
왜 그러시는데요? 왜? 뭐? 응? 무슨 소리야? 어디가? 누가 있나 봐, 위에. <laughs> 미안합니다. 레몬아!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뻐. 아, 이뻐.